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주일 말씀입니다. 주 예수와 함께하는 자들은 이기리로다. 이긴 자들과 이기고 있는 자들. 자, 제목 주 예수와 함께하는 자들은 이기리로다. 성경 본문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어린 양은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요한 일서 오 장 오 절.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자, 먼저 오늘의 핵심 말씀을 전하기 전에 여러분의 귀를 열어주기 위해서 간단하게 전초하겠습니다. 구약에서 신약까지 육천 년의 역사를 보면 선과 악이 싸웠을 때 결국에는 선이 이기는 역사였습니다. 현재 하나님의 구원 역사도 그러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웠어도 선이 지고 끝나는 역사는 결국 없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삼위와 사명자와 하늘편이 사탄과 악과 싸우면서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루면서 온 역사였습니다. 악은 악과 함께하면서 선과 싸우고 선은 선과 함께하면서 악과 싸웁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끼리도 구시대는 구시대인들끼리 함께하면서 새 시대와 싸우고 새 시대는 새 시대인들끼리 함께하면서 구시대와 싸웁니다. 세상에서도 그러합니다. 개인도 가정도 국가도 자기의 뜻과 방향이 맞는 사람들이 서로 함께하면서 자기의 뜻과 다른 사람들과 싸우면서 자기의 뜻을 이루어 왔습니다. 신약 역사가 오니까 구약의 유대 종교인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같은 하나님을 믿지만 서로 뜻이 다르다고 싸우면서 역사를 펴왔습니다.
이 시대도 새 시대와 구시대는 같은 하나님, 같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서로의 뜻과 서로의 방향이 다르다면서 다투고 싸우면서 역사를 펴왔습니다. 이제 오늘의 성경 본문 말씀을 보면서 오늘의 핵심 말씀을 전해주겠습니다. 성경 본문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본문에서 어린 양은 예수님을 말합니다. 바로 그가 한 나라를 통치하러 온 왕이 아니고 어린 양은 온 세상을 구원하러 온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십니다. 사탄과 악한 자들은 하나 되어서 사탄의 악한 자기 뜻을 이루려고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예수님과 항상 다툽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과도 항상 다투고 싸웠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항상 사탄과 악을 이기고 이기셨습니다. 왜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만왕의 왕이며 만주의 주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하나 되어서 하나님이 예수님과 일체되어서 행하시고 또 성자께서도 성령께서도 예수님의 몸을 쓰고 일체되어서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기시니까 하나님께 부름과 택함을 받고 온 모든 자들, 누구냐면 진실로 예수님을 시인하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들도 예수님과 함께 이겼습니다. 이 시대도 성삼위와 예수님과 하나 되고 그의 몸이 되어 행하는 사명자와 일체되어서 행하면 이깁니다. 과거에도 그러했고 지금도 그러하고 앞으로도 그러합니다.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서 구원 역사를 펴시던지 시대마다 사명자들을 보내서 그 시대에 해당되는 목적을 이루어 가시면, 자, 사탄과 사탄과 하나 된 악은 항상 하나님이 보낸 자들과 겨루면서 사탄 자기의 뜻을 이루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이 행하시기 때문에 다 이기고 이겼습니다. 하나님 편, 선의 편, 예수님의 편은 악과 싸우지 않고 구원 역사만 해 나가는데도 문제는 이 사탄과 악이 항상 선의 편을 싸우는 대상으로 두고 싸움을 걸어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편이, 선의 편, 예수님의 편이 싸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악의 편은 자기들이 결국은 질 것을 알면서도 싸웁니다. 자, 선의 편은 결국 이길 것을 알지만 그러나 선의 편 역시도 싸우는 것은 힘이 듭니다. 이 싸움에서 약한 자들이 힘들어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악의 편이 자꾸 선의 편을 넘어뜨리려고 하니까 싸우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선한 편, 우리들의 싸움은 선의 싸움이며 믿음의 싸움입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한 싸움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의 싸움, 선한 싸움은 삼위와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섬기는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루면서 싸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의 싸움은 반드시 이깁니다. 그러니 이럴 때일수록 더욱 믿음을 견고하게 하고 자신과 섭리사를 점검하며 온전히 할 것을 찾아서 온전하게 하고 삼위와 예수님을 더욱 부르면서 예수님을 가까이 하기 바랍니다. 이런 상황을 틈타서 오히려 섭리사의 충성자들과 사명을 하는 자들을 비방하면서 자꾸 이런 말 저런 말로 섭리사를 혼란스럽게 하면 안 됩니다. 점검과 온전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우리를 더욱 온전하게 할 때입니다. 섭리 역사는 지난 사십사 년 동안 항상 사탄과 악과 선한 싸움을 해왔습니다. 선한 싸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웠어도 항상 이겨왔습니다. 왜요? 성삼위와 예수님이 우리의 편이 되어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성삼위와 예수님이 우리의 편이 되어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선생님이 이십일 년 동안 산기도를 할 때도 선생님 홀로 기도하면서 성경을 보면서 예수님께 배울 때도 사탄과 악은 늘 사람을 쓰고 방해하고 선생님을 막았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은 오직 예수님이 함께하여 다 이겼고, 선생님은 예수님께 시대의 말씀을 다 배우고 나와서 이 세상에 전했습니다. 선생님은 예수님의 육신이 되어서 늘 삼위와 예수님과 함께 생명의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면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사탄과 악은 또 막고 또 싸움을 일으켰습니다. 몰라서 그러하고 사탄들은 자기의 뜻을 이루려고 하니까 그렇게 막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삼위와 예수님이 함께 행하시니까 결국 섭리 역사는 우리들은 이기고 이겨왔습니다. 어느 시대든지 하나님께서 뜻을 두고 행하실 때는 각종 어려움과 고난이 올 때는 거기에 항상 사탄과 악이 꼭 끼어 있습니다. 이것을 알고 위축되지도 말고 쓰러지지 말고 삼위와 예수님과 사명자와 함께함으로 일체되어서 모두 이기고 이겨야 됩니다. 우리는 그동안 이 시대 말씀을 듣고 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것을 믿고 하나님, 성령님, 성자를 절대 믿고 시대 복음을 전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사탄과 악한 자들, 모르는 자들은 우리가 잘못됐다고 하지만 자, 우리는 사명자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다시 오신 성자와 예수님의 영과 일체되어서 성령과 함께 여기까지 왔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자, 그리고 사탄과 악과 무지의 세계로 끌려가는 자들에게 우리들은 개인적으로, 가정, 민족적으로 시대의 복음을 전해주어서 그들이 하나님과 주를 잘 섬기게 해줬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우리는 이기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다시 오신 성자와 예수님의 영이 시대 사명자와 우리들을 성자의 육신으로 삼고 또 성자의 신부로, 예수님 신부로 삼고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루면서 왔으니 이것이 정말 크고도 큽니다.
인간 최고의 희망을 이룬 것이고 성삼위와 예수님의 뜻을 이룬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같은 능력과 힘으로 사탄과 악과 싸우면서 이겨나가면 됩니다. 아멘. 중고등부들도 전에는 아유 너무 어려, 커야 할 일을 하지 이렇게 했었죠. 그렇지만 중고등부들도 코로나가 시작됐을 때부터 위기를 기회로 삼고 계속 가르쳐 나가니까 말씀을 잘 배운 십 대들은 정신도 생각도 많이 성장을 해서 지금은 그들이 커서나 할 수 있는 일들을 지금부터 이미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중고등부들도 생활 가운데 엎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서 배우고 성장하면서 성장과 함께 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탄과 악과 모르는 자들과 싸워서 이기는 신앙입니다. 자, 사람은 누구나 다 저마다 성장 속도가 다를 뿐이지 모두 다 배움, 성장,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옆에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잘 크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는 이런 것들이 사탄과 악과 모르는 자들과 싸워서 이기는 신앙입니다. 자기가 배워서 알고 이제 알았으면 자기 할 일에 책임을 하면서 충성으로 행한다면 그것이 바로 사탄과 악과 무지를 이기고 이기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대학부도 청년부도 가정국, 장년부 모두 저마다 이같이 열심히 하기를 축원합니다. 다음은 이기는 삶이 무엇인지 여덟 가지로 핵심만 말씀해 주겠습니다. 뭐요? 이기는 삶이 무엇인지, 이기는 삶에 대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기는 삶. 이것은 첫째, 열심을 내어 게으름과 싸워서 이기는 것입니다. 이게 이기는 삶입니다. 자, 이기는 삶 두 번째, 각종 유혹과 꾀임을 물리치고 각자마다 가진 자기의 그 고귀한 사랑을 가지고 누구를 사랑해요? 삼위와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사는 것. 이것이 이기는 삶입니다. 자, 세 번째 이기는 삶은 복음을 전해서 생명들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해서 생명을 구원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받고 육과 영에게 축복이 옵니다. 이기는 삶 네 번째, 개성대로 자기가 맡은 일에 충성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각자 자기가 할 일이 있습니다. 교회마다 놀지 말고 모두 함께 돕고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개성대로 자기 맡은 일에 충성하는 것. 이것이 이기는 삶 네 번째입니다. 이기는 삶 다섯 번째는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항상 진정으로 기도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이기는 삶 여섯 번째, 섭리사에 누구든지 말썽을 일으키지 않고 더 이상 문제가 일어나지 않도록 각자 잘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섭리사의 모든 사람들은 한 몸의 지체 같아서 누구 한 사람이 문제를 일으키면 전체가 다 고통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기는 삶 여섯 번째는 누구든지 말썽을 일으키지 않는 것입니다. 이기는 삶 일곱 번째, 신앙의 일뿐만이 아니라 육에 해당되는 일들도 각자 놀지 말고 자기 할 일을 행하고 경제를 잘 운영하는 것입니다. 이기는 삶 여덟째, 어려운 틈을 타서 충성자들을 비방하는 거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자기와 섭리사를 점검하고 자기와 섭리사를 온전하게 하는 것. 이것이 이기는 삶 여덟 번째입니다. 이 외의 이기는 삶은 각자 자기가 찾아서 행하기 바랍니다. 자기가 찾아서 행하는 것, 이것이 이기는 삶입니다. 선생님도 어렸을 때 스스로 할 일이 무엇인지 찾고, 선생님은 자신이 할 일을 찾으면 그것을 글로 써서 양팔에 붙이고 다니면서 다 행한 것은 떼어내고, 선생님이 어렸을 때 아직 행하지 못한 것은 또는 하기는 했는데 온전하게 하지 못한 것은 계속 붙이고 다니면서 행했습니다. 섭리사에서도 눈에 띄게 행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들은 자기를 갈고 닦고 긴긴 세월 몸부림을 치면서 행한 자들입니다. 다음은 어떻게 해야 절대 이기는지 주의 뜻을 가르쳐 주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절대 이기는지 전해주겠습니다. 첫 번째 이기는 방법, 오늘의 성경 본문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신 예수님을 절대 믿는 겁니다.
예수님을 절대 믿고 예수님을 영접해서 예수님의 신부가 되어서 예수님을 절대 사랑하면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와 일체가 되고 시대 사명자와도 일체가 되어 살면 항상 절대 사탄과 악과 무지를 이기고 삽니다. 예수님을 절대 믿고 예수님을 절대로 따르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희망으로 이겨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절대 이기는지 두 번째 방법, 요한 일서 오 장 사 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했습니다. 절대 이기는 방법은 삼위 예수님 시대사명자를 절대 믿음으로 사탄, 악, 무지를 이겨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절대 이기는지 세 번째 방법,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을 보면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너에게 주리라 했습니다. 말씀을 지키면서 끝까지 충성하면 이기는 자가 되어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절대 이기는지 네 번째, 민수기 십사 장 육에서 팔 절 보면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주신 땅을 긍정으로 보았습니다. 그리하여 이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복지에 들어갈 때 긍정적으로 원망 없이 불만 없이 갔기에 그 험난한 여정과 앞이 보이지 않는 싸움에서 그들은 이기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차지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들도 지금까지 이기면서 온 것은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원망 없이 불만 없이 전능하신 삼위와 예수님과 사명자를 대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리함으로 우리도 천년 새 역사의 땅을 차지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긍정으로 하면 또 이깁니다. 어떻게 해야 이기는지 절대 방법 다섯째, 지금까지 우리가 이기면서 온 것은 스스로 분쟁하지 않고 환난과 어려움 때 서로 위로하고 서로 돕고 형제들을 불쌍히 여기고 서로 사랑하면서 왔기 때문입니다. 하는 사람들이 안 하는 사람들보다 더 많기 때문에 우리는 이기면서 왔습니다.
앞으로는 안 하는 사람들까지 모두 하나 되어서 서로 돕고 서로 사랑하고 이렇게 하면 또 이깁니다. 어떻게 하면 절대 이기는지 여섯 번째 방법. 지금까지 우리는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기도하고 삼위께 찬양으로 각종으로 영광을 돌리면서 역사를 펴왔기에 어려움을 이기고 사탄과 악과 무지를 이기면서 왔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하면 또 이깁니다. 어떻게 해야 절대 이기는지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더 생각하면서 행하기 바랍니다. 할 것을 생각하면 성령께서 더욱 감동으로 역사해 주십니다. 다음은 이긴 자에게 어떻게 해 주시는지 말씀하겠습니다. 이긴 자에게 어떻게 해 주시는지 첫 번째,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을 보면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생명나무이시니 생명나무의 열매는 이 시대에 다시 와서 주는 시대 말씀을 말합니다. 생명나무의 열매는 이 시대 말씀을 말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천국에는 생명나무의 열매가 있습니다. 이긴 자들의 영들은 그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습니다. 다시 오신 주와 일체된 신부들에게 해당됩니다. 다시 오신 주와 일체된 신부들, 그들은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서 먹게 해줍니다. 이긴 자에게 어떻게 해주시는지 두 번째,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일 절을 보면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첫째는 육이요, 둘째는 영입니다. 둘째 사망의 해를 안 받는다. 이것은 영이 해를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영이 해를 받지 않으면 그 영은 천국이나 황금 천국으로 갑니다. 이기는 자에게 어떻게 해주시는지 세 번째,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을 보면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신약 시대에는 신약 말씀이 만나입니다. 새 시대에는 새 시대 말씀이 만나입니다. 흰돌은 신약 때 흰돌이 되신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고, 새 이름은 뭘까요? 새 이름은 새 시대에 다시 오신 예수님을 말하는 겁니다. 정말 받는 자 밖에는 모릅니다. 모두 알려줬으니까 맞고 행하기 바랍니다. 이기는 자에게 어떻게 해주시는지 네 번째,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을 보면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했습니다. 주의 일을 지킨 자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준다고 했습니다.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 어마어마한 권세입니다. 역시 행하는 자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가 뭔지 알게 됩니다. 이기는 자에게 어떻게 해주는지 다섯 번째, 요한계시록 삼 장 오 절을 보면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했습니다. 영의 세계를 보면 이긴 자는 모두 깨끗하고 빛나는 흰 옷을 입고 다니고 천국이나 황금 천국에서도 빛나는 흰 옷을 입고 다닙니다. 반면 진 자는 영계에서 어두운 검정 옷을 입고 다니고 사탄과 악도 어두운 검정 옷을 입고 다닙니다. 육의 세계에서도 자기의 육과 혼이 자기 영의 주관을 받고 삽니다. 또한 이기는 자에게는 생명책에 이긴 자의 그 이름을 기록하며 지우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도 그 이름을 시인해 주겠다고 했습니다. 영원한 영원한 축복의 말씀입니다. 이기는 자에게 어떻게 해주는지 여섯 번째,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이 절을 보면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했습니다. 이긴 자들은 섭리사에 남아있고 진 자들은 섭리사를 나갔습니다.
이긴 자는 하나님의 섭리사 전에 기둥들이 되고 그 이름을 기둥에 기록해 놨습니다. 이긴 자는 오늘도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그리고 사명자의 주관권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관권에서 벗어난 자는 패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주관권에서 벗어난 자는 패한 자들입니다. 시대마다 시대마다 하나님이 보낸 자를 믿고 하나님이 보낸 자와 일체된 자들은 이같이 하나님께서 주와 함께 상을 주어 영원히 빛나게 해 줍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 말씀과 같이 함으로 과거에도 이겨왔으니 앞으로도 누구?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성령님, 성자를 믿고 시대 사명자와 일체되어 행하면 이긴다. 항상 승리다. 이기고 또 이긴다. 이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사탄과 악은 영원히 사라집니다. 사탄과 악이 영원히 사라지는 것은 하나님의 예정입니다. 과거같이 현재도 동일하고 미래도 동일합니다. 삼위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이기고 승리하는 삶입니다. 아멘.